이번 시간에는 천라지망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좀 특이해 보이지 않습니까? 천라지망. 자, 이 천라지망살은 뭐냐? 천, 하늘에도 천라, 그물 났자, 이 그물. 그물을 치고, 땅, 땅에도 망, 그물을 쳤다. 뭔가 이렇게 하늘과 땅에 그물이 이렇게 쳐져 있는 형상이에요. 좀 어떻게 보여요? 좀 답답하고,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혀 있고, 잘 뭔가 이렇게 일이 꼬이고, 그런 형상으로 보이죠. 그물이 쳐져 있으니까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뒤로 후퇴할 수도 없고 뭔가 답답한 형상이죠. 특히 이제 원국, 사주 원국의 지지에 술해진사가 있으면은 이것을 천라지망살이라고 해요. 이렇게 돼 있는데 또 행운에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또 술해진사를 만난다. 그러면 또 천라지망살이 또 천라지망의 대운을 만나는 거예요. 운을. 이러면 더 인생이 답답해진다고 본 거죠. 물론 단식 판단의 영역이긴 하지만 이런 천라지망살이 있으면 뭔가 일이 꼬이고 안 풀리고 이제 그렇게 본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뭔가 이 답답한 형상이기 때문에 뭔가 공부하거나 사업이라면 현상유지, 현상유지를 하거나 뭔가 수양, 어떤 종교활동, 어떤 종교활동으로서 어떤 마음을 잘 다스릴 필요가 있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이 천라지망, 이 사주를 보면 이 사주는 무술, 병진, 을해일, 을유시에 태어났어요. 오십팔 년생인데 프리랜서. 무술년 오십팔 년 어, 개띠네요. 진월에 태어났고, 어, 진월에 태어나면 뭔가 어, 굉장히 더 이렇게 일을 적극적으로 일을 벌이려고 하죠. 을해일주, 인성도 깔고 있고요. 어, 을유시, 뭔가 이 사주는 노년에 말년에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겠다, 이런 그 뜻이 보이네요. 네, 아무튼 이 임술대운 오십삼 세부터 육십이 세 임술대운을 만나서 어, 이때 석사 박사를 다 했어요. 이분은 석사 박사를 다 했어요. 그래서 늦공부를 했다, 이런 사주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천라지망에 대해서 했는데, 천라지망에는 뭐가 있다? 원국 지지에 뭐가 있다? 술해진사, 개, 돼지, 띠로 보면요. 진 뭐예요? 용, 사, 뱀. 술해진사가 있으면 이것을 천라지망으로 해서 좀 답답하게 봤다. 물론 단식 판단 영역이긴 하지만 잘 이해해서 맛깔스러운 해석으로 이렇게 보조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